자, 안녕하십니까 중1 여러분. 오늘부터 이번 주는 온라인 강의로 선생님과 만나보도록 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암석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암석에 대해서 알아보았잖아. 그죠? 암석 종류가 퇴적암, 또 기억나나요? 화성암, 변성암 이렇게 이루어졌던 걸 우리 직접 발표도 하고 책도 만들어 보았잖아요. 그죠? 오늘은 이런 암석을 이루는 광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 목표는 암석이 다양한 광물로 이루어져 있다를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처음 들어보는 말이 있어요. 광물이란 말을 처음 들어보죠. 그죠? 자, 암석이란 말은 우리가 배웠습니다. 암석의 종류도 배우고 각각의 그 암석의 특징들도 배웠습니다. 근데 오늘 처음 보는 다양한 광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는데 이 광물은 또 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쉽게 설명하면 우리 주먹밥이 있다고 봐요. 주먹밥이 있는데 보니까 옆에 있는 주먹밥과 색깔이 다르다, 그죠? 보니까 여기 색깔은 알록달록하고 내가 더 예쁘네, 내가 더 예쁘네 이렇게 서로서로 막 말을 하고 다투고 있는 장면이 보이죠. 지금 보면 왜 이 두 삼각 주먹밥이 색깔이 다를까요? 재료가 다르기 때문이죠. 그죠? 재료가. 자, 그거와 똑같습니다. 보면 암석을 이루는 그 알갱이들이 있는데, 암석을 이루는 작은 알갱이들이 있는데 그 알갱이를 광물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지구는 여러 가지 수권, 기권, 뭐 지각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 지각 중에서 지구의 지각은 암석으로 되어 있고 그 암석은 다시 작은 알갱이, 그 작은 알갱이가 바로 광물입니다. 암석을 이루는 작은 알갱이들이, 암석이 한 가지 물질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 그죠? 지금 보면 여기도 색깔이 아주 다양하게 있죠. 그죠? 이렇게 다양한 알갱이를 광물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누누이 말했지만 처음 나오는 용어가 나오면 그 용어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암석을 이루는 작은 알갱이를 광물이라고 합니다. 기억합시다. 자, 근데 또 보니까 조암광물이라는 말이 있어요. 조암광물. 자, 말이 어렵다, 그죠? 앞에 조암이라는 말이 붙었죠. 암석을 이루는 주된 광물이라는 뜻입니다. 암석을 이루는 광물들 종류는 무지무지 많아요. 엄청나게 광물의 종류가 많지만 모든 암석에, 대부분의 암석에 들어있는 광물들이 있습니다. 석영, 장석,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이 6가지 광물들은 대부분의 암석에 다 들어있습니다. 자, 한 번에 이 6개를 다 외우기는 어렵죠. 그죠?
어려운데 석영과 장석은 꼭 기억합시다. 석영과 장석 6개 중에서 물론 다 외우면 좋지만 지금 당장에 다 못 외우니까 이 6개 광물들, 6개 광물들, 광물의 종류는 너무너무 많지만 이 암석마다 대부분의 암석에 다 들어있는 광물들을 조암광물, 주된이라는 말은 주로라는 뜻입니다. 모든 광물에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모든 광물들이 이 암석들이 암석마다 다 들어있는, 대부분 들어있는 광물들을 조암광물이라고 합니다. 조암광물, 자, 기억해요. 광물이란 말과 조암광물은 살짝 다릅니다. 광물들의 다양한 특성을 알아보자. 다 광물들의 다양한 특성, 광물마다 각자, 여러분도 각자 가지고 있는 성격이 있듯이 광물마다 가지고 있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조사해 볼게요. 광물들의 특성. 각각 광물들이 다른 광물과 구별이 되는 고유한 성질을 말합니다. 구별이 되는. 자, 광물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 그 광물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을 보고 광물들을 구별할 수 있겠죠. 그죠? 제일 먼저 색깔로 구분합니다. 색깔. 제일 간단하죠. 그죠? 색깔로. 색깔. 뭐 색깔이 밝다. 아, 석영이구나. 이런 식으로. 석영. 자, 이런 식으로 색깔. 좋은 색. 좋은 색은 뭔지 모르겠죠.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색, 좋은 색, 굳기, 자성, 염산과의 반응. 이 색이라는 말 빼고는 다 어려운 말이다. 그죠? 자, 우리 이번 시간에 하나하나씩 알아볼게요. 색은 그냥 보여지는 색깔을 말합니다. 색깔. 좋은 색, 굳기, 자성, 염산과의 반응. 자성이라는 말은 자석에 붙는지, 자석에 붙는 성질을 말합니다. 염산과의 반응은 염산에만 반응하는 그런 광물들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두 가지는 따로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물들의 특성을 이용하여 구별할 수 있다. 이 특성을 이용해서 얘가 무슨 광물인지, 얘가 석영인지, 아까 다른 감람석인지 확인하는 걸 말합니다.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광물의 특성을 관찰합니다. 제일 먼저 색으로 관찰하는 거죠. 색깔, 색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색깔로 구분하는 방법. 두 번째, 조음판에 긁었을 때 나타나는 광물 가루의 색을 관찰한다. 조금 말이 어렵습니다. 여기서 보면 조음판이라는 말이 처음 나오죠. 그죠? 아까 보니까 좋은 색이라는 말이 기억나나요? 좋은 색을 관찰한다. 아까 앞 화면에 보니까 광물을 구별할 때 좋은 색으로 관찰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음판에 긁었을 때 광물마다 나타나는 그 가루의 색이 있습니다. 원래 색깔과 다른 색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러면 다시 조음판이 뭔지 궁금하죠. 그죠? 조음판에 긁었을 때 나타나는 색깔을 말하는데, 이 조음판이 뭐냐면 이거 좀 설명할게요. 조음판은 쉽게 말하면 초벌구이 자기판을 말합니다. 오, 말이 또 더 어렵다. 그죠? 초벌구이 자기판. 자기판이란 건 도자기판을 말합니다. 우리 보면 도자기 있잖아요. 그죠? 예쁜 도자기. 도자기 만들 때 도자기를 찰흙으로 먼저 한번 만들어서 굽고 다시 한번 유약을 바르고 구워요. 두 번 굽는데 실제로 도자기들은 두 번 구워요. 근데 이 실험용 조음판은 도자기 만드는 원리와 똑같이 네모나게 만든 다음에 한번, 초벌이란 말은 한 번만 구웠다 그 뜻입니다. 한 번만 구운 이 판을 조음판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광물을 이렇게 긁으면 독특한 색깔이 나온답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색깔과 다르게 앞에서 보면 흑운모라는 아이는 원래 <clears throat> 검정색인데, 검정색 돌이에요. 색깔만 봤을 때는 검정색인데 여기에 긁어보면 흰색으로 이렇게 아주 독특한 색깔이 나타냅니다. 조음판에 긁었을 때 더 확실하게 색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조음판 한 번 더 기억을 해볼게요. 초벌구이 자기판을 말하고 여기 긁었을 때 나타나는 그 광물 가루의 색을 조은색이라고 합니다. 광물을 구별하는 첫 번째 특성은 색, 두 번째는 조은색입니다. 자, 세 번째는 지금 보니까 석영과 방해석은 서로 긁어본대요. 서로 긁어봤을 때 긁히는 아이가 있겠죠. 그죠? 긁히는 아이가 더 굳기가 <clears throat> 약한 거죠. 굳기란 말은 쉽게 말하면 긁히는 정도를 말합니다. 긁히는 정도. 둘이를 긁으면 석영 쪽에 긁힌 자국이 나와요. 그러면 굳기가 방해석이 석영보다 더 단단하다. 굳기는 쉽게 말하면 단단한 정도를 말합니다. 굳기. 굳기는 단단한 정도를 말합니다. 단단한 정도. 누가 더 단단한지 순서를, 서열을 세우는 겁니다. 서열을. 자, 네 번째, 광물에 클립을 대어보고 나타나는 반응. 자, 클립을 대보고 나타나는 반응. 만약에 광물에 자석의 성질이 있다면 클립이 자석에 붙듯이 광물에 착 달라붙겠죠. 그죠? 자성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광물에 묽은 염산을 떨어뜨려서 나타나는 반응을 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광물을 구별하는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첫 번째는 색으로 관찰하고, 두 번째는 조은색을 알아보고, 네 번째는 서로 굳기, 단단한 정도, 서로 긁어보았을 때 단단한 정도를 관찰하고, 네 번째는 자석의 성질이 있나 없나를 관찰합니다. 다섯 번째는 염산을 떨어뜨려서 그 반응을 관찰하는 거예요. 자, 아까 처음 봤을 때 광물의 특성, 다른 광물과 구별되는 고유한 성질, 색, 좋은 색, 굳기, 자성, 염산과의 반응. 금방 다 풀어했죠, 그죠? 좋은 색은 뭐더라? 좋은 색은 네, 초벌구이 자기판에 긁었을 때 나타나는 광물의 독특한 색깔. 원래 가지고 있는 색깔과 다르게 나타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굳기. 굳기는 뭐라고 했죠? 네, 단단한 정도라고 했습니다. 누가 더 단단한지 서열을 세우는 거죠. 누가 더 단단한지. 세상에서 제일 단단한, 뒤에 보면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단단하기가 가장 단단한 게 금강석이랍니다. 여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뭘까요? 자, 다음 시간에 꼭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상하겠다. 자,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자, 과정 1에서 관찰한 결과를 표를 만든 거예요. 이거 지금 나온 걸 무조건 외우지는 마세요. 지금은 외우지 마세요. 지금 외워야 될 거는 몇 가지만 선생님이 해볼게요. 석영은 이게 왜 안 되지? 네, 죄송합니다. 자, 석영은 색깔이 무색이에요. 투명한. 쉽게 말하면 우리가 수정이라고 하는 게 석영이에요. 색깔이 없고, 지금 나오는 정장석은 분홍색, 뭐 이거 다 외우지는 마세요. 지금 하나만 외웁시다. 석영은 색깔이 없고, 여러분이 다음 주 말고, 다음 주 등교할 때 실제로 광물을 이거 배운 다음에 실제로 광물을 보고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해볼게요. 실제로 광물을 놓고. 자, 그 다음에 흑운모. 흑운모는 기억합시다. 흑운모는 이 흑자가 그물 흑자죠. 그죠? 검은색. 검은색. 지금 뭐 방해석도 무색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암기하지 마시고 석영이랑 흑운모랑 기억해요. 그 다음에 또 기억할 게 흑운모는 아까 지금 보니까 광물의 색이라고 하는 게 이게 바로 좋은 색을 말합니다. 좋은 색. 좋은 색이 초벌구이 자기판에 긁었을 때 나오는 색깔이라고 했습니다. 흑운모는 겉으로는 검지만 이 좋은 색이 흰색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내가 모르는 어떤 광물을 새카만데 이 광물을 긁었더니만 희게 나왔다. 아, 흑운모가 아닐까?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보니까 자철석은 클립을 끌어당긴다. 그러면 얘는 뭐를 가지고 있다? 아, 자성이 있구나. 자석의 성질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염산과 반응하는 아이. 방해석은 염산과 반응해서 거품이 납니다. 이게 한마디로 녹아버리는 아이죠. 염산과 반응해서. 이 표를 무작정 외우지는 마시고 요렇게 선생님 표시한 것만 암기했다가 여러분이 등교했을 때 실제로 암석을 구분하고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석영과 방해석 중에 누가 더 단단할까요? 자, 단단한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둘이를 네, 긁어보는 방법이죠. 그죠? 긁어본다. 긁어봤을 때 긁히는 아이가 덜 단단하고 긁히지 않은 아이가 단단한 거죠. 이렇게 이 아이가 방해석이 훨씬 더 단단한 거죠. 그래서 방해석은 그러면 여러분이 말로 어떻게 써야 될까요? 그 까닭을 설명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 자, 그 까닭을 각자 적어 보도록 합니다. 자, 뭐라고 적었나요? 다들 방해석이 석영과 방해석을 서로 긁었을 때 방해석에 흠집이 났기 때문에, 그렇죠? 흠집이 났기 때문에 긁었을 때 생겼기 때문이다. 그죠? 석영과 방해석을 서로 긁었을 때. 아, 죄송합니다. 석영이 더 단단, 죄송합니다. 석영이 더 단단합니다. 선생님 죄송해요. 자, 석영과 방해석을 긁었을 때, 방해석에 흠집이 납니다. 방해석에 흠집이 나요. 그러면 누가 더 단단해요? 그쵸? 석영이 더 단단합니다. 선생님이 순간 이게 말을 잘못했습니다. 다시 확인하도록 할게요. 석영과 방해석을 긁게 되면 방해석에 흠집이 납니다. 그래서 누가 더 단단하다고요? 석영이 단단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광물을 구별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걸 정리해보자. 이번 시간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광물을 구별할 때 이용할 수 있는 특성들. 자, 5가지를 빨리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그쵸. 색으로 관찰한다. 색으로 관찰한다. 두 번째, 좋은 색으로 관찰한다. 좋은 색으로 관찰한다. 그리고 세 번째, 그렇죠. 흠집 여부. 흠집 여부를 관찰한다. 흠집 여부는 둘이 긁었을 때, 아까 금방 석영이랑 방해석이랑 서로 긁었을 때 방해석에 흠집이 났다. 그죠? 그러면 석영이 더 단단하다. 이렇게 흠집의 여부를 관찰하는 방법. 네 번째, 클립을 대본다. 이거는 바로 이 자성이 있나 없나를 관찰하는 거죠. 자성을 관찰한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염산과의 반응을 본다. 염산과 반응하는 아이는 방해석이거든요. 그럼 염산에 녹았다. 그러면 아, 방해석이 아닐까 추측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광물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첫 페이지 돌아가면 우리가 암석을 이루는 작은 알갱이를 광물이라고 했는데 그 광물들은 종류가 다양합니다. 다양해요. 아주 많아요. 근데 그 많은 광물들 중에서 주로 들어있는 광물들이 있었습니다. 그 주된 광물들을 조암광물이라고 이름 붙였죠. 그죠? 그 조암광물들을 이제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분하는 방법 중에서 그 구분하는 방법들이 다섯 가지가 있었는데 그 다섯 가지가 바로 지금 이거죠. 첫 번째, 그냥 색깔을 본다. 색깔 봤을 때 투명하다. 그럼 수정이 아닐까? 석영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좋은 색. 조원판에 긁었더니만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조원판에 긁었더니 흰색이 나왔다. 아, 흑운모라고 추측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흠집 여부. 흠집 여부. 네 번째, 자성이 있나 없나. 다섯 번째, 염산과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이렇게 광물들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